아, 근데 날씨가 생각보다 아, 저는 되게 더울 거 되게 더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저기 그러니까 근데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좀 시, 더 시원해지지 않을까?
아마도요. 지금 세도나 날씨가 어떻게 되지?
구십오 도?
그 저 바람 세도나 어 십 노트다. 되게 어려워요, landing.
십 노트예요?
네, 십 노트.
런웨이 뭔데?
런웨이 이십일. 아, 이십사인가?
이십일?
이십일인가?
이십사?
이십일, 이십일.
튜닝 하겠지.
네. 이십일인데 어 천사백 천사백 시간의 교관님의 landing을 보겠습니다.
어. 아, 나, 아, 나 지금, 나 거의 이러고 하는데?
<laughs> 아, 진짜 비행 한 오 분에 한 번마다 의자 높아, 다리 다리 다리가 불편해, 비행기가 안 맞아.
거의 비행 이러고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높아. 내가 진짜 landing을 조, 조질 수 있는 한 포지션이 겁나 높게 앉았을 때.
아 <laughs> 괜찮아요. 제가 네,
진짜 나 이렇게 비행, 그 뭐지, 아예 아무것도 안 보이게 비행한 적도 있거든요?
네, 네.
그때 landing이 오져요.
아, 잘했었어요.
어,
뭐 원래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잘 하잖아요. 한국인들 또 불굴의 한국인들.
그건 그래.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roundabout이 진짜 높아서 landing이 길거든요.
네,
근데 세도나가 더 짧지 않나?
네, 제가 landing을 잘해가지고 괜찮아요.
한번 해볼게요. 안 되고 안 되면 좀 아, 어, go around 하고 줄게요.
Go around 하고
아마 안 될 확률이 높지만 해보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신기하게 여기는 landing을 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약간 ballooning도 나고 막 바람도 그래가지고 예.
아, 세도나? 어. 그리고 세스나가 원래 좀 ballooning이 심하지 않아요? 이거 근데 approach approach speed 몇이야?
네, 그러니까 세스 Approach speed 육십오요.
육십오.
예. 육십오. 벌써 이십오 분밖에 안 남았어. 진짜 빨라.
어, 한번 천천히 갈까? <laughs> Flap 내려?
<laughs> 아니, 되게 뭐라 그래, 그 맞아요.
<laughs> 천천히 갈까? 어, 육십으로?
기어서 갈까요? 기어서?
이어서 갈까?
아, 아 진짜 웃기네. 아, 승무원 얘기해 주세요.
승무원 얘기? 아, 승무원 너무 좋죠.
네.
<laughs>
아까 아까 아까
어? 어, 내가 언제? <laughs> 승무원, 승무원 얘기 뭐, 뭐?
아, 승무원 하셨다가 조종사로 바꿨는데 그 이유가 되게 웃겼었어요.
이유가 조종사가 너무 멋져 보여서.
<laughs> 그거 맞아요?
<laughs> 그럼요.
아, 역시.
아니야. 아, 근데 그 기장님 중에 한 명이 나한테 그 기장 해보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네, 네.
내 생각에는 그분이 나한테만 그런 건 아니고
네. 아, 다, 다.
다 했는데,
네.
네. 아, 근데 진짜 재밌어 보여가지고. 재밌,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재밌지 않아요?
저는, 저는 재미를 원래 못 느꼈었어요, 비행에.
아, 진짜?
네. 저는 딱 이거 이제 밖에서 비행기를 이렇게 타고 난 순간부터 친구들 이렇게 태우고 다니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재미를 못 느꼈는데 친구들이 너무 신기하다, 너무 재밌다.
어, 근데 막 내가 멋있음을 느꼈어?
느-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
<laughs> 나 너무 쿨해 이러면서 막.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내가 보람차다. 보람이 있다.
보람차다.
보람이 있다.
아, 사람들이 행복하게 해줘서 보람이 있다.
보람이 있다. 어, 이렇게 포장 이렇게 포장을 했죠?
거짓 거짓말 같은.
<laughs> 이렇게 포장을 했고.
아, 승무원이 막 꿈이야 이러면서 막 한 게 아니니까 그냥 약간
네. 조종은 꿈이었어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 조종은 진짜 하고 싶었어요. 진짜 하고 싶어서 오래 고민했어요.
아, 네. 어, 맞는 것 같아요, 조종이?
어, 비행 자체는 너무 잘 맞는데 나 엔진 킬 때마다 떨려.
아, 어, 아직도?
어,
오.
어 이제 지금 학생들이 키면 떨려. 무서워.
<laughs> 그니까. 아, 다른 의미로 떨린다는 거.
<laughs> 아니 근데 비행 너무 좋아.
아, 떨리는데? 어, 오, 좋다.
네, 이, 이 길로 가는 거 맞아요?
이게, 어, 네, Vectors Final 저, 넣어놓은 거거든요.
음, 나 어느 루트 타야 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 그러면 지금, 어, 그냥 직진하시면 되거든요.
나 지금 너무 오른쪽에 와 있는데? 직진이 무슨 heading이에요?
어, one, 뭐, 삼백오십 heading이요.
삼백오십?
네. 삼백오십 heading 갔다가, 아, 그러면 바니로, 네.
그냥, 그냥 이 상태로 가면 돼요? 오케이. 다 왔는데?
네, 다 왔어요. 어, 여기 다시, 다시 해놨어요.
백십구. 어.
맞아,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어, 제가 넣어놨었는데?
없어졌는데?
네, 백십일 오백오십오 넣어놨었는데. 어? 백십일 오백오십오인데?
어?
백십일 오백오십오 아니에요?
어머, 이거 세도나, 이거 뭐야, 이거 코튼우드 누구세요?
<laughs> 아, 교관님.
<laughs> 나도, <laughs> 잠깐만.
아, 교관님.
야,
아, 비행기, 비행기 조정!
야.
에비에이트!
<laughs> 에이비에이치 뭐야?
<laughs> 아, 당연, 아, 바로 흔들, 비행기를 바로 흔드시네.
아니야, 이거 turbulent였어. 나 근데 climb 해야 돼?
아, 그쵸. 네, 어, 네, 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원래 칠천이백이거든요?
여기 뭐가?
여기 Final Approach Fix 들어가려면 칠천이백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올라가야지.
네, 네, 올라가야 돼요, 지금.
<laughs> 올라가자. 칠천이백?
네, 칠천이백.
그러면 approach checklist 뭔지 모르겠지만 대충 미스처 살짝 넣고, 아, 조금 뺄게요, 사실.
네, approach checklist, 네, 네. 네, approach checklist 제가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Approach and descent. Engine instrument on limit. Auto set, mixture set. 지금 before landing checklist seatbelts, post upright position, seatbelt check, fuel selector both, mixture rich, carburetor heat as required, landing lights on. Landing lights on, 오, 오른쪽 위에.
천이백?
네, 칠천이백.
어, 브리핑 해야 되나요?
아니요? 네, 해주세요. 네.
아, final approach fix Vermi 칠천이백.
승무원 목소리로 해주세요.
승무원 목소리? 손님 여러분.
<laughs> 우와! 우와, 신기하다.
<laughs> 아, 뭐라 그러지? 뭐라 그랬지? 손님 여러분,
네, 이제 안전벨트 사인이 이번 정류장은
이번 이번 정류장이 정류장 뭐야? <laughs> 그래서 아니 아니야.
이번 정류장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야, 근데 나 방송 등급 높았어.
네?
방송 등급 높았어. 그래서 방송 등급이 있어요.
방송은 뭐가 높아요? 등급이 높아요? 그게 뭐야?
등급.
나 몰라요.
그 방송 등급이 그 회사는 이제 A, B, C, D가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등급이 높을수록 이제 그 좋은 거죠.
네.
그 약간 인사고과에도 들어가고, 어, 그리고 방송도 나 때는 그 뭐였지?
아, 진짜?
제일 높은 사람이 했었어.
라떼는 어 라, 라떼는 나왔다.
나 때는. 어, 그 나름 나름 B였어.
라떼는 역시 세대 차이가 있어. 엠비티아이도 모르시고.
엠비티아이 알아. <gasps> 야, 너 나랑 차이 별로 안 나잖아.
Tower six thousand and ten thousand twenty.
혹시 parachute 갖고 왔어요? 문 열, 문 열어버려.
Parachute요? 제가 열어드릴까요?
아니야.
오른쪽으로?
Northwest Practice Aviator seven assist over Skyranch Carefree six thousand five hundred being
<laughs> 나 근데 진짜 날아갈 수도 있겠어. <laughs> 그 wind가 어디지?
Sedona Airport. Automated weather observation two two zero two Zulu. Wind one four zero at three knots. Peak gust
One four zero.
three인데?
two
어, 그러네.
어.
괜찮네.
zero knots.
그럼 뭐 사람 있나 봐야죠.
Visibility.
어, 지금 네.
one two three zero zero.
식스투투투 한 여기 여기 한 명이 지금 쓰리로 들어가는, 아니 투 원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여기 에이디에스비가 없거든요. 사람 네.
어, 그러네. 왜 왜 안 되지? 여기
누가 안 해줘가지고 누가 안 해주고 나 정리하고 있는데 엔진 킬게요.
아니 해줬 저 했는데요? 아니 했는데?
그리고 나 보급병 날아가고 그래서 막
<laughs> 제 탓이라는 거죠?
어, 뭐 맨날 엄청 욕하고
어, 왜 왜 안 돼 있지 이거? 제가 그러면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눈과 귀를 눈과 귀가 되어드릴게요.
또 보고 뭐라고 꾸시렁거리겠지. 아, flaps ten?
네. 어, 벌써? 아, 오케이.
어.
Final approach 백스니까.
음. Maintain ninety knot?
네. 거의 다 내려왔고 런웨이 쓰리에 내려보겠습니다. Crosswind. 이게 근데 백사십에 삼십삼이잖아요?
Sedona traffic, Cirrus two
네.
그렇, 그렇잖아요.
four eight Romeo Golf, hold short two one at Alpha one, taking two one straight out departure, Sedona
아, 그래요? 아직 crosswind 느낌은 없거든?
어, two one, two one 뜬다는데?
traffic.
Two one.
어.
우리 어디지 지금? three mile.
지금 네, straight out offset to the right 해야 될 것 같아요.
Sedona traffic, Cessna six one four Alpha Zulu, three mile final, runway three four, runway two one, Sedona traffic. Minimum이 five thousand eight hundred,
네, 오천팔백.
forty feet to go.
그 식스 thousand 어?
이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근데.
뭐야, 오천팔백?
어, 아 똑같네.
어, 그러네.
어.
네. Traffic 패턴이네요.
Circling 할게요.
네.
Minimum.
네.
Sedona traffic, Cessna six one four Alpha Zulu, entering left downwind for runway one two, Sedona traffic. two one.
two one.
어, 그냥 오천팔백으로 유지.
Sedona traffic, two four eight Romeo Golf, turning around to hold short for runway two one for landing traffic, Sedona traffic.
네, 저기 landing 하나 또 있나 보다.
어디 있어?
식스투투, 식스투투 지금 베이스에 있어요.
베이스?
네. 근데 높이 날아가지고 얘 약간 제트 같은데?
이거 볼륨 어떻게 높여요?
볼륨? 아, 맞아요. 제가 좀 줄여놨거든요. <laughs>
Up인데면 이십오 넣을게요.
네.
이십다.
네.
Up twenty. Under eighty-five 맞죠?
네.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진짜 세도나는 예쁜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쁜 것 같아. 비행하러 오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주말마다 평일마다 사람들 진짜 많이 와가지고.
Elevation 얼마죠?
Field elevation five thousand, 어, four thousand eight hundred.
사천팔백?
네, four thousand four eight three two one.
우리 되게 높네 지금.
어,
지금 비행기 final에 있는 사람 있나요? 저 누구야 얘네? 뭐 하는 거야?
그러게 얘 뭐 하는 거야? 어, call도 안 하고? 어,
Traffic, uh, Cessna six one four Alpha Zulu, about the turning base, looking for the traffic on the final. Sedona.
그러게 이게 뭐 하는 거지? 너무 멋있다 여기.
살짝 올라갈까? 제
Transmission is unreadable, cannot hear you.
We're looking for the traffic on the final, Sedona.
Sedona traffic number six two two, are you up?
Yeah, it's helicopter six two two. What can I do for you?
Okay, we will follow uh, you guys and then we'll uh, we'll turn right after you guys. Number six one four Alpha Zulu.
랜딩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This is helicopter six two two. We're not inbound for landing. We're just a helicopter. We're uh, flying around the top of uh, Wilson Mountain at the moment.
Oh, okay. I will just uh, land towards to the runway two one then. Thank you. November six one four Alpha Zulu.
Sedona traffic, Cessna six one four Alpha Zulu, entering left base for one eight two one, Sedona.
그냥 너무 높, 너무 높더라. <laughs> 헬리콥터가 왜 안 보이는 거야?
다시 flap 이십? 좀 약간 offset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아 그냥 약간 구경 중인가 보다.
네.
사람들 태우고.
네, 그거 약간 투어인가 보다.
어. Sedona traffic, uh, Cessna six one four Alpha Zulu, entering final for one eight two one for full stop, Sedona.
드디어 landing.
얼마나 높아?
네?
Up eighty-five, flap forty.
네. Approach speed sixty-five.
오케이. <laughs> 높고. 아우.
왠지 go around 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어, 너무 높은데?
아우.
오.
나 지 어? 아, 다 할 수 있어.
Power idle 했어요?
아이들 이미 한지 <laughs> 백, 백만 년 전인디.
아, 안, 안 했어요. 아, 안 하고 조금 남아 있었어요, 파워가.
아니야, 아니야. 착각이야. <laughs> 아, 이거 봐야겠다. 근데 이거 좀 약간 많이, 아, 똑같아요, 혹시?
네, 이거, 이 비, 비슷해요.
안 보여. 아, 되게
네, 비슷해요.
Sedona traffic, Cirrus two four eight Romeo Golf, five miles to the southwest after departure, final call, Sedona traffic.
Sedona traffic number six one four Alpha Zulu, short final, runway two one, full stop Sedona. 오, forward slip.
되게 근데 되게 낮다, glide slope이.
네. 네. 그리고 되게 신기하잖아요. 여기 조금 막 되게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됐다.
멋있죠?
어.
다 백만 년 만에 지금 landing을 하고 계시는데
와, 이거 idle인데 updraft 진짜 심한데? 헉!
어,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Go around.
어, 안 되겠다. <laughs> 아, 제
여기 되게 내, 낮게 들어야겠는데?
카메라 요약한 한 번 더 내려보실 거예요?
잠시만. 아니, idle로 했는데 그 뭐지?
네, 안 떨어지죠.
Forward slip 해가지고 깎았거든요?
네, 네.
깎았는데 계속 idle이었는데 계속 올라가서 updraft, 어, updraft 그 뭐지?
맞아, 안 떨어져.
Updraft가 있어가지고 어, 여기 traffic pattern altitude 뭐예요?
이게 런웨이에서도 그래요. 어, 오십팔, 오십팔이, 오십팔.
오십팔?
네.
그러면 어, 어떻게 들어가야지? 그냥 아예 낮, 낮게 들어가야 되나?
어, 조금 약간 낮게 들어가면 될까? 파워를 좀 일찍부터 빼고 들어갈까요? 그럼
어. 다시 해볼까요? 승진 씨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난 상관없어요.
야.
나 하라 그러면 할 수 있어.
네. 진짜로? 어, 하, 하셔야죠 그러면. 피아이씨인데.
<laughs> 그냥 또 go around 또 하면 나 엄청 웃을 거지.
당연하죠. 이렇게 나게. 우리 천사백 교관님 승무원으로부터 대신 자기가 이제 비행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셔서 조종사가 되셨는데 go around 두 번 하다. 땅.
아, 잠깐만, 여기 너무 높다.
어.
Sedona traffic six one four Alpha Zulu left crosswind runway two one Sedona. 그래가지고 못했던 것 같아.
어, 다음 다음 제트거든요.
제트?
어, 지금 제트가 오고 있어요.
어디요?
저기 저기 택시.
So traffic, it's helicopter six two two. I'm not about five miles north of the field over Oak Creek Canyon, seven thousand feet. Plan on uh, coming in and making the straight in for uh, runway two one. Sedona.
Takeoff?
어, 지금 한 명은 식스투투는 지금 straight in 한다고 하고 지금 right base 돌고 있고 얘는 지금 제트는 지금 런웨이 이십일에 들어오고 있고.
어. 아, 오케이. 어. 그러면 저 뒤, 제 뒤로 가야겠다.
그러게, 어, 식스투투 뒤로 가야겠다.
어.
Sedona traffic November six one four Alpha Zulu, we are uh, left downwind runway two one. Looks like we are number two after six two two. It will be full stop base uh, Sedona. 아, 아까 내렸었으면 이게 잘 들어가서 이제 딱 그 <laughs>
아, 근데 지금 세 시 반이네?
네.
And Sedona traffic, helicopter six two two. I'll go ahead and uh, come in behind Alpha Zoo if, you, if you'd like. I can be number two for landing runway two one. Sedona.
Uh, thank you. We'll, uh, then we'll turn to left base for runway two one, full stop Sedona.
근데 저 제트 지금 takeoff 한다고 하지 않았어?
어, 아직 아직 좀 남아, 남았을 것 같아요. 우리가 네, 택시 중이에요.
아, 택시 중이에요? Sedona traffic six one four Alpha Zulu, we are turning left base for runway two one, full stop, uh, Sedona.
지금 헬리콥터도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ten, twenty-five, twenty 다 내릴게요.
네, number one입니다.
First full flight.
네, 네. 이번에도 go around 하면 어떡하죠?
go around 하면 하는 거지. <laughs>
그치, 안전할 때까지, 안전할 때까지, 내릴 수 있을 때까지 go around 하는 거지.
그래, 내릴 때 숨 쉬고 있으면 됐잖아.
아, 그쵸.
<laughs> 여기 높아 또.
지금 비행
<laughs>
idle 다 했고
아이들이 이거 아까부터 지금 돌 때부터 idle이었어.
forward slip 좀 해야겠다.
어, 하자. 뭐 미리 해야겠다.
네, 네. 어디 어느 쪽으로 forward?
아, 나 오른쪽으로 할 거야.
오른쪽으로. 네, forward slip. Forward slip이라는 것도 보여주네 여기서. <laughs>
어, 근데 이거 안 되네 잘.
자, 오른쪽으로 널 더 올려볼게.
와, 안 된다.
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괜찮아. 잘 내려가고 있는데?
봐봐, 칠백밖에 안 나와.
잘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이건 돼요. 이건 돼. Airspeed 칠십 좋고.
와.
어, 이거는 같이 해야겠다.
아니, 저, 같이 한다니. 내가 나라.
아, 야, 야, 아, 아, 야, 야.
나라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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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다. <laughs>
Sedona traffic, Delta sixty-two is two mile final for landing runway two one, Sedona.
어, 좋아.
나라.
아, <laughs> 너라고요?
<laughs> 너라고.
아, 안 돼.
방해되는.
아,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나.
어, 좋아. Approach는 좋고. 좀 높은데?
안 높아.
어, 좋아, 좋아. 오, 좋은데?
야, 높다. 야, 나 저렇게 나, 나 이렇게 높았어?
어, 좋아, 좋아. 오! 왜요? 높았다니까요?
와, 진짜 나, 봐봐, 내가 높게 하시면 높게 해.
Flaps up? 어, 너무 좋았다, landing.
어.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너무 좋았는데?
아니야, 거지 같았는데?
내 생각, 생각보다 훨씬 좋았는데?
아니, 나 저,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어.
나 세 번 플레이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계속 내려갔어. Sedona traffic six one four Alpha Zulu, exiting runway Alpha five to the ramp. 세도나.
Sedona traffic, Delta sixty-two, short final runway two one, making a straight in auto, Sedona.
오케이. 들어가서 오늘 비행기 많다.
응.
들어가면 돼요, 그냥.
들어가?
Sedona traffic, Cityjet five seventy-one latitude, holding short runway two one, planning on a departure after the helicopter lands.
네.
Other aircraft inbound, please advise. Sedona.
어디다, 여기다 할까요?
네.
그러면 어, 우리 절로 내, 들어갈 거야? 그럼 가까운 데 가자.
네, 근데, 근데, 어, 맞아요.
아니야? Your control?
마이크 쪽?
Your control? 아씨, 더워.
아, 제가 그걸 안 가져와가지고, 그, 그 뭐라 그러죠, 그거?
뭐야?
Tow bar.
토바?
Tow bar를 안 가져와가지고, 바로 들어가서 랜, 어, 저기, 저기 있다.
어.
딱 한, 자, 네, 한 자리 남아서.
아, 이거 꽂는다고요? 응, 응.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landing 엄청 잘하시는데. 근데 너무 높, 너무 높아.
근데 저거?
예, 예, 어찌 잘했잖아요.
저게? 아,
근데 roundout이 너무 높아가지고.
All right, helicopter six two two, going to exit the runway at Alpha three,
어, 나 그렇게 높은 줄 몰랐어.
근데 너무 잘 내렸다.
Sedona.
아이씨.
Sedona traffic, Cityjet five seventy-one latitude, taxiing into position runway two one for a departure to the southeast.
너무 대단해. 끝! 이제 안녕하세요.
Sedona.
같이 따라 울거든요. 그럼 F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역시 좀 세, 세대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 약간 나 살, 살, 죽여버릴까?
살, 삶이 힘들 때 T가 되는 것 같아. 근데 원래 F인 것 같아.
아, 아, 저 저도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 누가 막 뭐라 하면 너무 열심히 들어주니까 그 스트레스 같이 스트레스 받는 거야.
네. 네. 네.
근데 내 친구는 그 카지노에서 일하는데 막 손님들이 쌍욕도 하거든요.
네. 그 리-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카지노?
아니야, 한국에서.
한국에서?
근데 그, 그 욕을 들어도 아무런 생각이 없대요. 그냥, 그냥 단어구나 이러고 그냥 별 생각이 없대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막 나 어 그냥 화내면은 화내는구나 이러고 그냥 뭐 그러든 말든.
그러니까 한 귀로 흘리고 한 귀로 나가는 거구나.
나는 누가 화내면은 헉, 화낸다.
어, 아, 어, 그니까 아니 이런 감정 때문에 스탠 checker에서 학생들 떨어뜨리기가 힘들구나.
<laughs> 왜 화내지? 그래서 헉, 어떻게 해요? 위로해주지?
아닌가?
잘 떨어.
아, 잘 떨어뜨려요? 아,
아, 근데 사실은 그 스탠은 나
학생들 학생들이 보면서 욕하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누가 보긴 하는 거야?
어, 여기 에나교관 나왔는데 안 봐요. <laughs> 어?